네, 이번에는 핫이슈 나우 함께하겠습니다. 날씨가 더워지면서 어디로 떠나볼까 고민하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. 올여름은 가까운 한강을 적극적으로 이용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서울시에서 여름을 즐길 수 있는 다양한 프로그램을 준비 중에 있다고 하는데요. 자세한 내용을 한강사업본부 연결해서 알아봅니다. 최대봉 과장님, 안녕하세요.
예, 안녕하세요.
네, 이 서울시에서 이 한강 행복 몽땅 프로젝트를 준비 중에 있다고 들었는데 이름만 들어도 기분이 좀 좋아집니다.
예, 한강사업본부 최대봉. 예,
어떤 프로젝트인지 소개를 해주실까요?
말씀드리겠습니다. 요즘 경기도 별로 좋지 않고 또 때이른 무더위로 시민 여러분들이 많이 힘들어합니다. 그죠? 저희 한강사업본부에서는 올여름 시민들과 함께 한강이 주는 시원한 행복을 몽땅 즐기고 또 한강의 숨은 매력을 몽땅 나누고 싶어서 7월 19일부터 8월 19일까지 약 한 달간 특별한 프로그램을 기획하였습니다. 다시 말씀드리면 올 여름 휴가철에 도심을 벗어나지 않고도 가까운 한강을 찾아 시원하고 즐겁게 보낼 수 있도록 다양한 문화, 수상 프로그램과 편안한 휴식 공간을 만들어 제공한다는 그런 행사입니다.
네, 행복 몽땅 프로젝트. 자, 이 프로젝트가 작년에 이어 두 번째로 진행이 된다고 얘기를 들었는데 그동안 어떤 성과가 있었고 또 작년과 올해 어떤 점이 좀 달라질까요?
예, 잘 아시겠지만 작년 기록적인 장마와 그 후에 계속된 폭염에도 불구하고 한 달간 900만 명이 다녀갈 정도로 시민 여러분들께 즐거움과 시원함을 선사했습니다. 특히 한여름 캠핑장, 다리 밑 영화제, 별보기 체험 등 몇몇 프로그램은 높은 인기로 일주일간 연장 운영된 바 있습니다. 올해는 한여름 한강에서 즐기는 오색 문화바람을 주제로 정하였고 시원한 강, 감동 한강, 도전 한강, 편한 한강, 함께 한강의 테마로 총 37개의 프로그램을 기획했습니다. 또 캠핑장, 다리밑 영화제 등 작년에 인기 있었던 그런 프로그램은 개최 장소나 횟수를 많이 늘렸습니다. 또 자전거로 한강을 일주하는 그 프로그램이나 시원하게 물총 게임을 하는 스플래시 행사, 또 블루점프, 거리공원 페스티벌 등 신규 프로그램을 많이 보강해서 더욱 풍성한 볼거리와 즐길거리로 시민 여러분께 즐거운 한강 풍류를 선사할 그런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.
네. 야, 37개의 프로그램 준비하시느라고 애도 많이 쓰셨을 것 같고 그리고 굉장히 재밌어 보입니다. 특히나 요즘 캠핑을 즐기시는 분들이 많아지면서 한강 몽땅 행복 프로젝트 역시 이 부분에 좀 신경을 많이 쓰셨을 것 같은데요. 어떤 프로그램들이 준비가 돼 있죠?
예, 지난해 여의도와 그 뚝섬 한강공원에서 실시되었던 그 여름 한강 캠핑장은 시민들에게 많은 사랑을 받았던 한강 여름 캠핑장이 올해에는 잠실과 또 잠원 한강공원에서도 열립니다. 캠핑장에서 텐트를 설치해 제공하기 때문에 텐트나 무거운 캠핑 장비를 직접 휴대할 필요는 없습니다. 대중교통을 이용해서 즐기고 갈 수 있는 그런 좋은, 더 많은 사랑을 받게 되겠습니다. 특히 올해에는 샤워장 등 편의시설을 확대 설치하고 또 테이블, 의자 등 다양한 물품들을 저렴한 가격에 현장에서 대여드립니다. 캠핑장 예약은 25일부터 25일 수요일 0시부터 인터넷 홈페이지를 통해서 선착순으로 접수받습니다. 요금은 텐트 한 개동에 2만 원 정도가 되겠습니다.
네, 이 캠핑장 예약이 그러니까 오늘 밤에 시작이 되는 거네요.
예.
예, 알겠습니다. 또 한강하면 빼놓을 수 없는 것이 수상 레포츠를 즐길 수 있다는 건데, 하지만 좀 도전하기가 쉽지만은 않습니다. 이번 기회에 좀 더 수상 레포츠를 한강에서 체험해 볼 수는 없을지도 궁금한데요.
예, 한강 수상 레포츠가 올해 더욱 풍성한 프로그램들로 찾아왔는데요. 카약이나 요트, 고무보트 등 다양한 수상 레포츠를 무료로 체험할 수 있는 수상 레포츠 체험교실은 여의도, 이촌, 양화, 한강공원에서 개최됩니다. 사전 신청은 6월 23일부터 해양 레저 스포츠 체험교실 홈페이지에서 진행 중입니다. 이 밖에도 블루점프 체험, 한강 스플래시 게임, 또 몽땅 배 퍼레이드를 새롭게 기획했습니다. 7개 한강공원에서 펼쳐지는 수영장과 물놀이장, 망원에서 즐기는 윈드 서핑 체험, 또 어린이 수상안전교실, 오리보트 경주대회 등 다양한 수상 레포츠 프로그램을 준비하고 있습니다.
네, 알겠습니다. 그리고 사실 한강은 시민들이 여름 밤에 이 더위를 식히기 위해서도 자주 찾는 곳인데 밤 시간대 이 한강을 찾는 시민들에게는 어떤 프로그램들을 좀 추천해 주실까요?
예, 말씀드리겠습니다. 여름날 밤 한강에서 즐기는 밤 풍경 또한 놓칠 수 없는 행사입니다. 작년에 인기를 모았던 다리 밑 영화제가 오는 7월 25일부터 8월 16일까지 매주 금요일과 토요일 저녁 8시 청담대교 등 한강다리 밑 8개 장소에서 펼쳐집니다. 올해는 음악을 주제로 한 영화가 상영될 예정으로 있습니다. 또 거리공원 페스티벌은 8월 15일부터 8월 17일까지 약 3일간 여의도 한강공원 일대에서 펼쳐지기도 합니다.
재즈와 국악, 관현악 등 다채로운 공연이 펼쳐지는 물빛 페스티벌도 여의도 물빛 부대에서 매주 수요일, 토요일, 일요일에 열립니다.
네. 지금 보니까 한강 행복몽땅 프로젝트가 진행되는 시기가 또 학생들의 방학 기간이기도 한데요. 아마도 가족 단위 또 청소년들이 한강을 자주 방문할 것 같습니다. 이에 대한 프로그램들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?
예. 앞서 소개한 수상 프로그램들도 청소년들이 모두 함께 즐길 수 있는 그런 행사이고요. 특별히 어린이 청소년을 대상으로 자연을 배우고 체험하는 생태 체험 교실이 한강공원 9개 공원에서 생태공원에서 개최됩니다. 또 한강변에서 밤하늘의 별을 관측하는 그런 낭만적인 별보기 체험 교실도 또한 전망문화 콤플렉스 자벌레와 여의도 빛 뚝섬 캠핑장에서 사전 예약 없이 현장에서 진행될 예정으로 있습니다. 특히 대학교 천체 관측 동아리 학생들이 친절한 설명과 함께 낮에는 태양 흑점, 밤에는 여름밤 별을 관찰할 수가 있겠습니다. 또 넓은 한강을 배경으로 유적지를 탐방하고 각종 퀴즈를 즐기는 한강 스토리 빅게임이 매주 목요일 개최됩니다.
네. 자, 지금 설명을 쭉 들으면서 한강 행복몽땅 프로젝트에 참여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습니다. 참여 방법 좀 안내해 주시죠.
예. 2014년 한강 행복몽땅 프로젝트에 관한 자세한 내용은 7월 1일 정식 오픈하는 한강몽땅 홈페이지에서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. 이외에도 서울시 한강본부 홈페이지와 한강공원 SNS를 통해서도 안내될 예정으로 있습니다. 또 한 가지 시민 여러분께 당부 드릴 말씀은 프로젝트 기간 중에는 주차장, 공원 내 도로가 매우 혼잡할 것으로 예상됩니다. 따라서 캠핑장, 수영장 및 주요 행사장 방문 시에는 가능한 대중교통을 이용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네, 알겠습니다. 대중교통 이용하자라는 말씀까지 전해주셨고요. 오늘 한강 몽땅 행복 프로젝트에 대해서 잘 들어봤습니다. 고맙습니다.
예, 감사합니다.
네, 지금까지 서울시 한강사업본부 최대봉 과장과 함께했습니다.